고린도전서 15장 12절로 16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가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다 같이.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일이 없으면 다시 살아나실 리가
그리스도도 없을 터이요.
할렐루야. 피차 전하고 들을 때 잘 박힌 못처럼 우리가 이 땅에 머물고 끝이 나는 것이 아니요 가야 할 진정한 본향이 있다는 그 뜻을 깨닫고 빌립보서 3장 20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천국에 있음을 깨닫는 믿음의 시간, 결단의 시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사순절 기간을 다 보내며 우리 이번 어제까지 고난주간을 보내며 오늘 부활절을 맞이합니다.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는 것이 목적이었던 예수님, 3일 만에 3일째 되는 날 부활하신 예수님, 갈릴리 호숫가에 제자들을 부르면서 다시 제자를 모으면서 마지막 생명의 말씀, 지상명령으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말씀하시며 승천하신 그 예수님, 다시 오마 약속하신 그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바울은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전파한 내용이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내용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을 부활장이라고도 합니다. 히브리서 11장을 믿음장이라고도 합니다. 또 고린도전서에는 사랑장이라고도 하는 장들이 있죠. 그런데 바울이 세운 고린도 교회의 교인 중 이단 사상을 가지고 부활이 없다는 자들이 많다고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 15장 12절부터 16절인데 15장 12절을 제가 한번 크게 봉독해 드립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오늘날도 우리가 전도하고 복음 전파할 때 예수님이 어디 있습니까? 또 죽은 자가 어떻게 살아납니까? 하는 반문을 하는 자들이 있는데 이 당시 2000년 전에도 사도 바울이 세운 고린도 교회는 이렇게 반문하는 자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단 사상에 빠져서. 이에 바울은 본문에서 그들에게 독특한 방법으로 부활 교리를 반증하고 있습니다. 반대적으로 증명하고 있다는 내용이죠. 일찍이 성경의 말씀은 아니지만 우리 믿음의 개혁자 루터는 이 논증을 가리켜 부정에 의한 부정의 논증이라고 명백한 명백히 명령한 내용이 있지요. 오늘날에도 우리 주위에는 복음의 핵심인 부활 교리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 신학자들 가운데서도. 이에 우리는 2000년 전으로 돌아가 사도 바울의 논증에 귀를 기울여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예배드린 것도 헛된 것이요, 천국을 소망하는 것도 헛된 것이요, 가야 할 본향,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는 것도 헛된 것입니다. 오늘 짧게 짧게 몇 가지로 부활에 대해서 논증하며 듣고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첫 번째로 선교도 헛되고 믿음도 헛될 것입니다. 14절 내용이에요. 오늘날 3만여 명의 선교사님이 있어서 저희 한국, 대한민국이 제2의 선교 강국이라고 합니다. 경제적으로는 12국, 10대 강국, 더 나아가 6대 강국이라고도 하지만 정치적으로 어려움에 있어 지금 조기 대선이라는 현재 문제점에 다다랐지만 그래도 복지가 이렇게 잘 되어가고 있고, 저희가 어릴 때 자랄 때 60년대, 70년대에 비하면 80년대까지 비하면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좋은 나라가 되었지요. 땅속으로 고층 빌딩 30층, 50층, 100층, 102층을 짓는 것도 대단한 일이지만 땅을 다 파지 않고 전철 정거장 쪽에만 조금 파고 아스팔트를 다 깨지 않고 밑에서 공사를 다 해간다는 거예요. 저희가 중고등학교 청년 때는 지하철 공사하면은 전부 파고 들어가서 위에다 철판 복공판을 깔면서 완공이 됐죠. 근데 오늘날은 지하철 역사 주변만 넓게 파고 땅속으로 다 배수관, 가스관, 상하수도관, 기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주요 시설들을 다 파헤쳐 가면서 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저희 교회가 있는 저 위쪽 네거리 대각선 쪽에 3층 빌딩이 전부 천막을 치고 그 안에서 공사 이루어지더니 대리석을 붙여있고 3층 건물 4층 일부를 더 늘려서 제가 어젯밤에 봤습니다. 보이지도 않게 공사를 해요. 빌딩을 리모델링 할 때도. 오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이 없고 우리가 믿는 이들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지 못하는 둘째 부활도 있습니다. 성경적으로. 계시록 14장에 나오는 예수님이 시온산에 공중재림이 아니라 지상재림으로 오실 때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믿음의 증거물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고 기타 여러 가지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경에 나오는 수넴 여인과 같이 열왕기상 17장에 나오는 사렙다 과부처럼 사도행전 16장에 나오는 자주장사 루디아 같은 여인처럼 우리가 믿음의 증거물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부활을 없다는 자들에게 우리가 알려줘야 될 것은 첫 번째, 선교도 헛되고 믿음도 헛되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이 없다면, 그게 오늘 14절 내용이에요. 한 절씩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14절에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된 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먼저 바울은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믿음도 헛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헛된에 해당하는 헬라어 헛되다, 케노스. 헬라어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 번씩 스쳐가면서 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케노스, 헛된. 우리 믿음도 헛되고 선교하는 것도 다 헛되다니. 그 오지에 가서 풍토, 문화가 맞지 않고 음식도 맞지 않고 각종 벌레들이 대단한 벌레죠. 풍토병에 걸려 죽기도 하고, 우리나라 구한말에 와서 전파하던 외국 선교사들도 어린 갓난아이들을 많이 잃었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필리핀, 아프리카 기타 등지에 풍토적으로 어려운 점이 많이 있어요. 목숨을 내놓고 전파하는 겁니다. 부모님이야 그렇더라도 5살, 3살 거기에서 출산한 아기들은 얼마나 견디기가 어려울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전파하는 것은 헛된 일이 아니라고 바울은 역증명을 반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헛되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고 우리의 부활도 없다면 헛된 일에 우리가 빠져서 허망한 세월을 보내고 있는 것이다. 이 헛된이라는 헬라어가 케노스, 케노스, 캐논 카메라도 있었죠. 비슷한 발음이 되면 케노스. 문자적으로는 빈, 텅 빈, 우리 속빈 강정이란 말 사용하죠.
네.
빈, 헛된, 케노스. 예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린 속빈 강정, 뭐 없는 찐빵, 쉬운 말로 우리 이해할 때 빈을 뜻하며 비유적으로는 허영심, 허영심이 강하다 이거예요. 헛되다. 저 사람 허영심이 강해. 세상 말로 설교 중에 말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뻥을 많이 친다. 헛된 말. 경솔한 사람 또는 무익한 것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헛되다는 건 무익하다는 것. 헛되다. 만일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않았다면 바울이 전하는 것이나 우리가 믿는 바는 아무런 내용의 효력이 없어요. 약을 먹고 효력이 있어야 돼요. 한약을 먹고 한첩 한재를 먹고 효력이 있어야 돼요. 병원에서 진찰 진료받고 3일분 5일분 약을 적으세요 하실 때 그 약을 먹고 정말로 효과가 있어야 되지. 그 약 효력도 없어. 그 병원 이제 그 내과는 이제 안 다닐 거야. 이비인후과 안 다닐 거야. 세상에서도 그렇죠. 근데 우리가 목숨을 살리는 예수 생명을 전파하는 그리스도 기독교를 전파하는데 예수의 부활이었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고생만 하는 거예요. 우리 가야 할 진정한 본향이 있다. 그래서 만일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않았다면 바울이 전하는 것이나 우리가 믿는 것은 다 아무런 내용이나 효력이 없고 뿌리가 없는 공허한 것이 되고 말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신앙이 그리스도의 부활에 기초하기 때문이에요. 세계 여러 가지 우리 세상적으로는 빌딩할 때 기초공사 잘 돼야죠. 3층, 4층, 심지어는 지하 5층도 더 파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대형 건물에는 주차장 문제 때문에. 건물에는 기초가 잘 돼야 돼요. 우리 기초는 무엇이냐? 부활이라는 거예요.
아멘.
뿌리가 없는 공허한 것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부활이 없다면. 그것은 우리의 신앙이 그리스도의 부활에 기초하기 있기 때문에 우리의 기초, 요즘 말로 베이스라고 해요. 베이스, 기초, 근본. 우리의 근본은, 기독교의 근본은 사랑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자비라고도 할 수 있지만 부활이라고 해요. 부활신앙. 그래서 왜 부활절만 되면 계란을 나눠주느냐? 계란이 닭이 계란 부활하기 때문에 상징적으로 우리가 계란을 나누고 먹고 전도용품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신앙이 그리스도의 부활에 기초하고 있다. 그리스도의 기초. 세상 공부도 수학도 영어도 기초가 잘 되어 있어야 된다고 하지요. 우리의 신앙도 부활에 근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서 부활이 없다면 기독교는 더 이상 믿을 가치도 없어요. 전도할 필요도 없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을 담보해 주는 것이 부활이라는 거예요. 부활. 그래서 두 번째는 전도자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거짓 증거를 한 것이다. 15절에 보면은 부활이 없다면은 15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부활이 없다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부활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도 살리시지 못하셨다는 거예요. 십계명 중에 제9계명이 무엇일까요? 나우하안구 살강도 거탐, 거짓 증거하지 말라죠. 아홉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사람이 돼요. 부활이 없는데 거짓으로 우리가 증거한다면. 여기서 거짓 증거에 해당하는 헬라어가 있어요. 좀 길어요. 푸시도마르티리아. 한번 들어보세요. 그냥 스쳐가는 말로. 푸시도마르티리아. 따라해 보실까요? 푸시도 마르티리아.
푸시도 마르티니아.
옳지 않은 사실을 마치 옳은 것과 같이 위장하여 선포하는 것. 이 약은 만병통치약입니다. 그래서 모여가지고 막 배를 뒹굴고 아프고 오던 분이 그 약을 먹고 5분 후에 씻은 듯이 낫는 그러한 한 팀이 거짓 팀을 짜가지고 왔다고 한다. 우리가 그런 짓을 하는 거와 마찬가지. 부활이 없는데 우리끼리 부활이 있다고 한다면 옳지 않은 사실 마치 옳은 것과 같이 위장하여 선포하는 거래요. 이게 바로 푸시도마르티리아라는 거예요. 거짓 증거. 거짓 증거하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 부활이 사실이 없다면 거짓 증거. 아, 저 사람들 거짓 증거하러 다니네. 거짓 증거. 그렇지만 아니지요. 누군가 전도되어지고 오고, 우리 기독교를 전파할 때 집이 잘 되고 몸이 건강하고 이 땅에서 잘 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 땅은 유한한 것인데 70여, 80여, 100년, 120년을 살면 끝인데 우리가 죽은 다음에는 생명의 부활로 갈 것인지 심판의 부활로 갈 것인지 상급이 어떻게 주어질 것인지를 우리가 성경적으로 잘 배워서 우리가 전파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전파하며, 우리는 부활이 있다는 것을 전파하며 우리는 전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쉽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영에 깊이 관여하실 때 전도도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행하시지도 않은 일, 즉 그리스도를 살리셨다고 외치는 행위를 우리는 거짓 증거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 부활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역시 결코 살리시지 않으셨다고 오늘 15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만약 부활이 없다면. 그런데 바울이 부활을 외치고 다니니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결과적으로 바울은 거짓 증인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가 되고 말았을 거예요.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12제자 중에 예수를 판 가룟 유다를 제외한 11명 제자 외에 바로 사도라는 칭호를 받게 되죠. 다메섹 도상에서, 다마스커스가 다메섹이라고 해요. 눈에 비늘이 벗겨지면서 예수를 만나며 예수는 네가 죽이려 하던, 네가 비방하던 그 예수가 바로 나다 할 때 눈에 비늘이 벗겨지며 예수를 만나 자기 고향 땅 다소에 가서 3년간 머물며 준비하며 예수님이 참 제자가 되어 사도라는 칭을 얻은 자가 사도 바울인데, 예수님이 11제자는 성경을 한 권, 두 권 정도 썼지만 신약의 27권 중에 사도 바울은 13권을 지었습니다. 저술했어요. 더 나아가 옥에서도 4권을 지었지. 에벨골몬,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사도 바울이 대단하죠. 이 사도 바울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을 사용하신 그 하나님, 다윗을 사용하신 그 하나님, 모세를 사용하신 하나님. 자기 이름 한번 불러봅니다. 자기 이름 직분하고 시작. 뭐뭐뭐 집사 권사 시작. 뭐뭐뭐 사용하신 하나님.
장혜영 권사를 사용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자랑합시다.
아멘.
예수님이 부활이 없다면 믿음도 헛되고 여전히 죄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게 오늘 16절 17절 내용이에요. 16절 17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을 터이요, 없을 것이요. 17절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이 말이 쉬우면서도 쉽지 않을 수 있어요. 반대로 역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말씀하는 내용이라, 부활이 없다면 우리 믿음도 다 헛된 거라는 거예요. 헛된 거라는 거예요. 쉬운 말. 이 마타이아라는 거예요. 마타이아, 마타이아. 헛되다. 아까는 속빈강정, 비인. 지금은 헛되다. 다 비슷한 말이죠. 헛되다, 비었다, 거짓 증거한다. 헛되이, 헛되이 하는 거는 바로 마타이아. 14절이 아까 빈 케노스랑 비슷한 말. 마타이아랑 케노스는 비슷해요. 마타이아, 케노스. 아까 푸시토 티미리아. 복잡할 것 없이 다 헛된 거다, 빈 거다, 거짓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부활이 없다면 기만적이다. 남을 기만하는 거예요. 거짓말로. 코인 무슨 사업해라. 100만 원을 투입하면 다음 달에 200만 원 되고, 믿는 사람이 반대 못난 사람이죠. 거짓 증거하는 사람도 못난 사람이죠. 상대방의 쌍방죄예요. 쌍방죄. 우리는 그렇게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혹은 유익이 없기 때문에 무가치한 것, 여태까지 텅 비고 거짓 증거하고 헛되이 된 것, 이건 다 결론적으로 무가치한 것, 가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세상 사람들은 가치가 없는 일에 모여들지 않습니다. 왜 다단계가 성행할까요? 가치가 있는 듯하게 설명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는 세상에 가치 있는 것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생명을 살리는 기독교이기 때문에, 다른 기타 종교는 죽었는데 살아났다 이런 게 없어요. 이걸 하면 선해지고 착해지고 복락세계를 이루고, 그렇지만 우리 기독교는 생명이 있다. 생명의 종교, 부활의 종교라는 것입니다.
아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무익할 뿐 아니라 스스로 속이는 자기 만족일 뿐이에요. 자기 만족에 빠지는 거예요. 부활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힘들고 역경, 고난이 오고 환난이 와도 나는 믿음으로 이겨나가리. 믿음으로 이겨나가리. 어떤 때는 주님을 믿는데 왜 이렇게 어려울까? 그게 바로 주님을 믿는 거예요. 주님을 믿는데 왜 어려운 병이 걸릴까? 그게 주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도 주님을 믿는 게 변하지 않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영원한 천국을 누리는 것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이 없는 것을 증거하고 다닌다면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으심에 뒤이어 사망의 권세를 극복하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통해 가능한 것이 된다는 거예요. 부활이 없다 하니 십자가는 아무 의미도 없어요. 십자가 목걸이를 달고 귀걸이를 달고 십자가 넥타이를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부활이 생명이 돼야 되죠. 네 번째는 믿음 안에서 이미 죽은 자는 멸망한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죽은 자는 다 멸망한 거예요. 믿음 안에서. 무슨 말이 될까요? 부활이 없다면 믿음 안에서 이미 죽은 자들은 아무런 소망도 없어요. 육이 죽고 영도 다 죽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재림하셔도 부활이 없다면 그냥 영혼이 끝나버리고 말지만 망한 자가 되지만, 여기서 오늘 18절에 나오는 망하다, 망하다, 망하다 한번 들어보세요. 그냥 헬라어로 아필림이라고. 아필림이.
아피올리미.
오늘 왜 이렇게 헬라어가 많이 나올까? 한 번씩 수첩하시기 바랍니다. 원래 원어적으로 알아야 되는데 우리 교회에서 일반 성도들 다 원어로 배울 수 없지만 한번 수첩하는 것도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아필림이.
아피올리미.
소멸된 상태를 얘기해요. 부활이 없다면 다 그냥 소멸된 거야. 죽고 화장하고 매장하고 끝! 소멸된 상태를 얘기합니다. 부활이 없다면. 결코 변경될 수 없는 소멸의 상태가 바로 믿음 안에서 이미 죽은 자들이 현주소가 되고 마는데, 우리의 현주소는 이 땅의 끝이 아니라 인간은 이 땅에 사는 것은 한시적이고 허무할 수 있지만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도 빈몸으로 와요. 이 땅의 것은 아무리 많은 것도 가져갈 수 없습니다. 대통령을 하다가도 중간에 관두는 이런 어려움을 겪는 게 많은데 이 땅에 수백억, 수천억, 수조가 있다고 해도 가져가는 분은 없어요. 내 관 속에다 놓죠. 나 화장하지 마. 매장을 해줘. 그런들 가져가지 못해요. 이 땅 땅속에 같이 묻어도 아무것도 못 가져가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은 우리가 상급으로 그 앞에 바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귀한 떡과 반찬과 컴퓨터 모니터와 지난번에 스피커와 기타 많은 음식과 반찬을 해오는 장혜영 권사님, 교회를 위해 성도를 위해 오는 거예요. 이게 증거물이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땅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지만 우리 성도들 위해서, 믿음의 전파를 위해서 우리가 사용한 것은 교회의 우리가 먹고 나누는 일에 친교하는 사도행전 2장 46절 7절 말씀처럼 서로 베풀고 나누며 친교하는 삶, 사렙다 과부가 엘리야에게 공개했던 그 가루 하나, 마지막 남은 가루와 기름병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아들과 오늘 한 끼를 먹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사렙다 과부가 엘리야에게 바쳐 공개했을 때 그 땅에 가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기름병이 마르지 않았다는 그 사실.
아멘.
그게 바로 믿음의 증거가 되는데, 우리도 믿음의 증거자로 살 때 때로 이 땅에서 어렵고 힘들고 눈물이 나며 왜 믿는 자가 더 어려울까 한탄에 빠져서는 안 되며 저 하늘의 소망을 가질 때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에게 참 소망과 기쁨과 평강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말씀이 바로 갈라디아서 6장과 16절과 디모데전서 1장 2절에도 나오는데 우리가 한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절대적 우위에 있는 존재가 무기력하게 있는 상대에게 존재에게 나타내 보이는 감정이란, 원래 부활이다, 생명이다 얘기하면 믿지 않는 이들은 보이는 것에 국한합니다. 좋은 집, 좋은 차량, 좋은 것, 가진 것, 명예, 권력을 자랑하지만 그건 다 가져갈 수 없는 거예요. 다 가져갈 수 없는 거예요. 우린 가져갈 수 있고 주님 앞에 내놓을 수 있는 상급, 구원은 다 믿는 이가 받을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완성하라고 하지만 하나님 믿고 나를 위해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나로 구주로 시인하면 구원을 얻은 거예요.
아멘.
그렇지만 상급이 다르다는 거예요. 상급이.
아멘.
어떤 고난과 핍박도 감수하며 믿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을 소망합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을 주는 방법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런데 부활이 없다면 이 삶의 모든 사람으로부터 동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참으로 불쌍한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닭이 계란을 낳는데 계란 후라이로, 지단으로 계란을 풀어가지고 음식에 사용되는 것으로 사용되는 계란도 있지만 계란이 부활돼서 부화라고 그러죠. 부화된 달걀 알은 병아리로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계란 후라이로 멈추는 그 생명력이 없는 계란이 아니라 부화하는 계란처럼, 거기와는 좋게 비교할 수 없지만 우리 영원한 생명이 이 땅에서 부활하여 영원한 생명이 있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증거물을 내놓을 수 있는 저희들, 시온산에 계시록 14장에 나오는 시온산에 오실 그 재림하실 예수님, 데살로니가전서의 공중재림뿐만 아니라 지상재림으로 오실 계시록 14장에 오실 때 우리가 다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데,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누구냐? 12사도, 순교자들. 순교자가 뭐예요? 꼭 목숨만 내놓고 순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 그리스도 기독교를 위해서 헌신한 자가 참 순교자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순교자의 반열에 내가 참여해야 되겠다고 오늘 부활절을 맞아 우리가 고난주간 사순절 때 숙연한 마음으로 늘 40일을 지내며 고난주간에 금식하는 그 마음도 중요하지만 부활의 축복에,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여 기쁨을 누리며 주위에 전파하며 나는 첫 부활에 참여하겠다는 그 당당한 믿음을 가지고 내놓을 증거물을 가지고 우리 교회 너는 이 땅에 그 땅에 살면서 무엇을 해다 왔니? 물어보실 때 저는 전파했습니다. 듣던지 안 듣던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자로의 삶을 감당할 때 그것을 인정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믿지 않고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들을 우리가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에스겔서 3장 17절 이하 18절에 너희가 전파하지 않으면 너희에게 핏값을 물어보겠다. 너희에게 핏값을 물어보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지 못할 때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지경이 진펄과 개펄과 같이 소금 땅이 되어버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바울은 부활이 없다고 하는 이단자들에게 그들의 생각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을 논증하기 위해 부활을 부정하는 경우에 생길 수 있는 여러 상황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가정이 결코 성립되지 않음을 부활이 없다고 얘기하는 그러한 말이 옳지 않다고 변증하며 그들을 책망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12절 이하 16절 말씀입니다.
아멘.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바로 이런 종류의 사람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우편 좌편 강도와 더불어 십자가 십자 형태에 있었는데 이 땅에서 마지막 전파한 자들이 강도입니다. 또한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우편 강도에게.
나는 목마르다. 여인이여, 어머니 여인이여가 그 당시 높임말이라고도 하죠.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을 용서해, 저들의 죄를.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이죠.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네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다 살리거라. 하지만 묵묵히 대답을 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예수님의 할 일을 다 하시고 가시며 부활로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부활. 이 당시 부활을 인정하지 않았던 후메내오와 빌레도도 바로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부활이 지나갔다고 주장하다가 그 말에 독한 창질에 썩어져가는 것과 같다는 저주를 받게 됩니다. 이게 디모데후서에도 2장 17절 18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부활의 교리를 굳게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부활의 첫 열매로 드려진 그리스도의 사건이 역사적인 것처럼 이를 믿는 성도들도 뒤따르는 열매로 장차 부활할 것이 분명합니다. 이것이 신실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굳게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가 죽어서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말씀이죠. 육체의 장막이 무너지는 거예요. 이 땅에서 육은 무너져요. 땅속에 묻기도 하고 화장에서 승화장에서 한 줌의 재로에서 항아리에 담겨져 추모공원에 가기도 하고 뿌려지기도 하지만 우리 영과 우리 영혼은 낙원에 머물러 있답니다. 낙원에.
아멘.
그래서 예수님 우편강도도 네가 바로 하나님을 예수님 인정할 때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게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아멘.
그 낙원에 머물다가 예수님이 재림하는 그날 부활에 참여한다.
아멘.
그게 바로 계시록 14장 내용이에요. 오늘도 우리는 우리가 죽어서 부활하여 첫째 부활에 참여하여 거기서도 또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왕국을 다스리는 자가 생긴다고 계시록 말씀에 나오는 거예요.
아멘.
깊은 말씀이라 다 내용을 나눌 수는 없지만 차차 같이 말씀을 전하고 듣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다시 결론적으로 말할 때 우리는 부활의 신앙을 믿어야 된다는 것이나 부활의 신앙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졸리고 힘들고 잠을 더 자고 싶을 때도 습관적이 됐던 강제적이 됐던 예배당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 것은 하나님의 성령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아멘.
예수님과 함께 우편강도에 마지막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구원을 얻은 자 낙원에 같이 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도 우리의 믿음을 같이 전파하며 오늘 예배 후에 구운 계란을 나눠주며 시장 근처에서 나눠줄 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이것만 전하면 돼요.
아멘.
그럼 그 사람 귓가에 메아리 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남은 인생을 이제 수넴 여인처럼 사렙다 과부 열왕기상 17장에 나오는 여인처럼 사도행전 16장에 나오는 사도 바울을 그에게 공개했던 자주장사 루디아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믿음의 증거물을 남기는 자가 됩시다.
아멘.
그래서 생명의 면류관 계시록 2장 10절, 야고보서 11장 12절, 베드로전서 5장 14절 영광의 면류관, 디모데후서 4장 7, 8절에 의의 면류관을 다 받아 누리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